그냥 손으로 넣을까요?
이거 작살 나겠다 이것도. 와.
안 끓을 거야. 그냥 수분 날아가면서 기름이 끓는 거야.
간다.
와.
내 깨져라.
매콤 매콤. 기가 막혀. 세상에.
하하, 참 신기하네.
우와, 바나나 대박! 지금.
이거 건져도 될 것 같아요.
것 같아요.
건지자.
그려주세요. 예.
오늘 메뉴가 저녁 메뉴가 딱 술안주용이다, 그지? 아, 술안주용으로는 기가 막히네.
진짜 저건데?
뭐야?
와.
오. 약간 과자처럼 부스럭거려.
코코넛 비린내 안 나고.
진짜 저건데?
뭐야?
와.
이거.
화이팅!
화이팅!